지방 흡입까지는 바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상황이어서 이번에는 리슈보를 받으러 왔습니다.
요거 지방이거든요.
네.
지금 되게 조건은 좋아요.
사실 지방 추출하고 나서 겸사겸사 다이어트까지 성공해서 되게 팔이 잘 드러나는 옷을 많이 입고 다니고 있었어요. 사실 팔이 올라가거나 서서 머리를 감거나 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땡기기는 하는데 그런 거 말고는 거의 2, 3일 뒤부터 일상생활은 다 가능했어가지고 크게 불편함 없이 지내고 있어요. 일단은 옷 핏이 진짜 달라졌고 반팔을 입었을 때도 지인들이 팔뚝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이 말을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가까운 지인들한테만 얘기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이제 시술 이후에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진 것 같아? 이 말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확실히 바이오본드 때문인지 근육이 조금 늘어나는 데에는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팔을 들어올리는 행위를 하거나 운동을 했을 때 땀이 나면은 수술했던 부위가 조금 따끔따끔 거리거나 이런 건 있었는데 엄청 큰 부작용까지는 아니고 좀 시간이 지날수록 일상생활이 괜찮아지는 변화의 증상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. 남이 찍어줬을 때 확실히 달라진 느낌이 들고 팔이 드러나는 사진을 찍지 않더라도 셔츠 같은 거 입었을 때도 확실히 팔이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상체가 말라 보이는 기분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모든 순간이 잘 됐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처음에 시작했을 때 2, 3일 정도는 생각보다 조금 아팠어요. 그래서 그때는 아, 이거 좀 힘드네, 또 할 수 있을까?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주일 뒤부터는 붓기가 쭉쭉쭉쭉쭉쭉 빠지고 아, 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사실상 엄청 말라져도 팔뚝이 진짜 여리여리해질 거라고 상상은 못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시술하고 나서 정말 최대치의 용량을 뽑았다, 기대하셔도 된다 이랬을 때 문득문득 거울을 보면 제 팔뚝이 정말 도드라지게 얇아진 게 좀 보이더라고요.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기왕 지방 추출한 김에 욕심내서 다이어트를 했는데 지금부터 조금 더 꾸준히 운동하고 나머지 군살들은 관리해가지고 계속 이 몸무게 유지하면서 예쁘게 지내고 싶어요. 우선은 지방 용량이 조금 많은 부위라면은 저는 지방 흡입을 더 추천드릴 것 같은데 저처럼 일상생활을 바로 해야 돼서 시간이 없거나 지방 흡입만큼은 아니더라도 지방 추출해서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부위를 하신다고 하시면 전 무조건 추천할 것 같습니다.